반갑습니다. 유튜브 영어에서 영어를 정말로 쉽게 가리키고 은우 채널에서 유튜브 관련된 다양한 팁들을 전달하고 있는 은우아빠입니다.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해볼 거냐면, 많은 초보 유튜버분들이 정말로 많이 궁금해하시기도 하고 혹은 정말로 하길 원하시는 내 채널을 어떤 식으로 홍보할 것이냐에 대한 두 번째 이야기, 바로 이 탄을 준비했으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 한번 시작해볼까요? 많은 초보 유튜버분들이 늘 마음속으로 바라는 것, 바로 내 채널이 어느 언젠가 유튜브에 관심을 받아서 추천 영상으로 빡 뜬 다음에 여러 사람들한테 알려지면 정말로 좋겠지만 현실은 그렇지가 않아요. 너무나 많은 유튜브 채널 속에서 내 채널은 내 스스로 발품 팔아 광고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까지 와버렸습니다. 이미 너무 많은 유튜버가 생겨났기 때문이죠. 그래서 내 스스로 어느 정도까지는 홍보 활동이 필요한 게 현실이에요. 일단 그래서 많은 초보 유튜버분들이 일정 부분 자기 스스로 지금 홍보 활동을 하고 계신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실 텐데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내 채널을 홍보하는 방법 중에 일 탄으로 네이버 밴드에 내 채널을 홍보하는 방법을 전달을 해드렸었는데요. 이걸 아직 못 보신 분들 있다면 꼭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테니까요. 한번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내용은 내 채널을 네이버나 혹은 다음 카페에 내 채널을 홍보하는 방법을 오늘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나 다음 카페에 홍보하는 방식은 많은 분들이 이미 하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제가 라이브 같은 걸 하면서 만난 분들 중에서는 네이버 카페에 존재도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아직 그런 곳에 홍보를 시작하지 않으신 분들도 정말로 많더라고요. 제가 오늘 네이버나 다음 카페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바로 제가 이제 홍보하고 있는 활동 중에서 어떤 것들이 홍보 효과가 있었는지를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트래픽 중에 외부 경로로 들어온 트래픽 중에 과연 어떤 것들이 가장 많은지를 알아볼 수가 있는데요. 그 순위 중에 단연 일 등은 네이버 밴드이고 그 다음에 이 위, 삼 위를 차지하는 것이 바로 다음과 네이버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다음과 네이버에는 카페가 존재하기 때문인데요. 그 카페를 어떻게 활용하면 내 채널에 홍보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다양한 홍보 방법과 그리고 장점, 단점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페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커뮤니티를 형성하고 있는 곳을 카페라고 부르는데요. 우리가 홍보해야 될 카페를 두 종류로 구분해야 돼요.
일단 첫 번째는 카페 중에 유튜버 분들이 모여서 만든 카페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유튜버 커뮤니티라고 하는데, 요즘 많은 유튜버 분들이 생겨나면서 그런 다양한 카페들도 함께 생겨나고 있거든요. 다음이나 네이버에 가시면 쉽게 그런 카페들을 찾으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유튜브 커뮤니티 카페에 들어가시면 아무래도 그 카페들에는 다 나와 같은 유튜버 분들만 존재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내 채널을 홍보하는데 좀 더 쉽고 편해요. 예, 그리고 그분들을 통해서 다양한 정보도 얻을 수 있고 다양한 소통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아직 유튜브 커뮤니티 카페에 가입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한두 개 정도는 가입을 하셔서 활동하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아무래도 초보 유튜버 분들께서는 이제 댓글로서 홍보하시는 경우가 정말로 많잖아요. 그러니까 홍보할 방법이 없으니까 내가 이제 다른 유튜버 채널에 가서 이곳저곳 댓글로 이제 홍보를 하시는 경우가 정말로 많은데, 그러려면 일일이 유튜브 채널을 돌아다니면서 내가 댓글을 달아야 되니까 시간도 오래 걸리고 댓글 달기도 힘든데, 아무래도 이런 유튜브 커뮤니티 카페 안에는 게시판이 있어서 그 게시판에 내가 글을 한 개만 올려도 정말로 많은 유튜버 분들이 그 게시판 글을 보고 내 채널로 찾아오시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런 수고스러움을 덜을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런 게시판은 물론 단점도 존재하는데요. 그 단점은 그분들이 내 채널이 정말로 필요해서 찾아온 건 아니고 단순히 그분들이 이제 조회수나 구독자를 늘리기 위해서 찾아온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분들은 아무래도 진짜 구독자라고 하기에는 어렵겠죠. 하지만 그냥 댓글로 홍보하는 것보다 확실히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고, 아무래도 유튜브를 함께하는 커뮤니티에서 오신 분들이다 보니 나름 결속력이 있어요. 이런 유튜브 커뮤니티 카페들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는 게 아무래도 초보 유튜버 분들에게는 분명 도움이 되실 텐데요. 제가 영상 뒷부분에 어떤 종류의 카페들이 있는지 간략하게 소개들을 해드릴 테니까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꼭 찾고 홍보해야 할 두 번째 카페들입니다. 이 두 번째 카페들이 진짜로 중요한데, 왜냐면 이 카페들이야말로 진정한 나의 구독자가 될 분들이 많이 모여 계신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게 바로 어떤 카페냐면 내 채널의 성격과 아주 비슷한 주제를 가진 기존에 있는 커뮤니티 카페들을 공략하는 거예요. 이 예를 들어 제 본 계정인 유튜영어 채널은 아무래도 영어 학습에 관련된 채널이다 보니까 제가 예전부터 가입하고 활동하던 네이버와 다음의 영어 카페들이 정말로 많았어요. 이미 활동을 하던 중이었고 저는 그 채널을 적극적으로 영어 공부를 하고 가리키는데 활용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면서 당연히 제가 활동하던 그런 카페들에 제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카페들 속에서 내 영상을 찾아봐주고 구독하고 열심히 봐주시는 분들의 숫자가 점점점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내 채널의 홍보 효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내 채널이 무슨 동물 관련된 채널이라든지 아니면 뭔가 교육 관련된 무슨 뭐 먹을 것 아니면 여행 관련 어떤 관련된 채널이더라도 네이버나 다음에는 관련된 카페들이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그런 카페들을 찾아보는 거예요. 분명히 어마어마하게 많은 회원수를 가진 카페들이 존재합니다. 찾아보면 아직 활동을 안 하시고 계시다면 꼭 가입하셔서 활동을 시작하세요. 그리고 내가 활동해서 그 채널 안에서의 내 자리가 어느 정도 생기면 그때 천천히 내 채널을 홍보하셔도 괜찮습니다. 요즘은 유튜브가 엄청나게 많이 일상화되다 보니까 그런 채널에 게시판에 유튜브를 홍보할 수 있는 게시판들도 마련해 놓은 곳이 많아요. 그래서 아직 네이버 카페나 다음 카페에 아직 홍보 활동을 안 해보신 분들이 있다면 해보실 것을 적극 추천합니다. 왜냐면 제가 그 덕을 꽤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네이버나 다음 카페 게시판에 되게 좋은 점 중에 하나는 게시글을 하나 올려놓으면 그 게시글이 아주 오랫동안 많은 분들이 클릭해서 봐주세요. 그러니까 한 번 올리면 금방 사라져버릴 것 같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예전에 내가 올려놓은 글들을 아직까지 클릭해서 봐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 네이버나 다음에는 유튜버 커뮤니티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런 커뮤니티 중에 어디가 좋으냐 궁금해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크게 세 가지 정도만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로는 네이버에 있는 카페인데요. 바로 소셜 공간이라는 곳입니다. 소셜 공간은 만들어진 지 가장 오래된 네이버 카페이기도 하고 회원수도 가장 많아요. 그래서 네이버 카페에서 가장 활성화되고 있는 유튜버들의 커뮤니티 카페, 이 소셜 공간이란 곳은 유튜버분들만 모인 곳은 아니고요. 네이버 티비, 그리고 페이스북, 그리고 다양한 에스엔에스, 블로거들, 이런 다양한 분들이 모여서 만들어지는 커뮤니티다 보니까 한 칠만 명? 예, 회원도 칠만 명 이상일 정도로 상당히 규모가 크고 유튜버 분들도 정말로 많이 게시판을 잘 활용하시면 내 채널을 홍보하시는데 정말로 큰 효과를 얻으실 수 있는 곳이긴 한데요. 아무래도 여기는 너무 큰 카페다 보니까 아주 깊은 대화까지는 잘 이루어지지 않고 단순히 내 채널을 홍보하는 수단으로 활용되는 경우가 많아서요. 아주 끈끈한 카페인들끼리의 커뮤니티 형성은 잘 안 돼 있는 곳이기는 해요. 그리고 제가 추천해드릴 두 번째 카페는 바로 나는 유튜버다 카페입니다. 이미 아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나, 나는 유튜버다라는 카페는 다들 아시겠지만 강차부님이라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분이 만드신 그런 커뮤니티 카페인데요. 강차부님이 하는 그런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성장하신 많은 유튜브 크리에이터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이 만든 커뮤니티라서 결속력이 대단해요. 단순히 그냥 이런저런 사람들이 모인 게 아니라 강차부님을 중심으로 다양한 유튜브 크리에이터들이 모인 것이기 때문에 훨씬 더 이 결속력이 탄탄해요. 분들은 종종 오프라인 모임도 가지시기 때문에 그래서 좀 더 카페다운 모습이기도 하고, 내 채널에 대한 피드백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분들에게 다양한 유튜브 팁 그리고 궁금증을 물어보면 적극적으로 대답해 주시는 분들이 카페 안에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 카페를 통해서 성공하신 유튜버 분들이 상당히 존재해요. 그러니까 내 채널에 대한 도움을 받고 싶으시다거나 아니면은 좀 정보를 많이 알고 싶으시다면 그 나는 유튜버다 카페도 꼭 가입해 보실 것을 적극 권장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추천드릴 세 번째 카페는 유튜버 커뮤니티라는 카페예요. 줄여서 유커라고 하는데요. 크기로 보면 네이버 카페 중에 두 번째로 큰데 회원수가 육만 명인데 그 육만 명이 전부 다 유튜버 분들만 모인 곳이다 보니까 규모로 봐 따지면 소셜 공간보다 더 크다고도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이 유튜버 커뮤니티에 가입을 하시면 내 채널에 대한 홍보도 마찬가지지만 다양한 유튜브 정보들을 얻을 수 있고 또 물어볼 수 있는 카페니까요. 이 세 군데 카페를 아직 가입하지 않으신 초보 유튜버 분들이라면 한 번 정도 가입을 해서 활동을 시작해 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도움을 지금까지 정말로 많이 받고 있고 카페에서 활동해서 그 제 채널을 찾아오신 분들이 그동안 꽤 많거든요. 또 자기와 맞는 채널을 잘 찾으시고 활동을 적극적으로 하신다면 많은 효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다음에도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구독을 안 하신 분이 계시다고요? 네, 꼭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제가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